민서의 요가 시간입니다. 보여주세요. 우와, 이번에 한 발만 닿기. 이번에 다른 발 닿기.
어?
거기 그쪽 발.
역죠?
거기 요 저기 그, 어, 그 발, 어, 그 발. 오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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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그리고 뭐 두 발도 닿기. 완벽합니다. 됐어요. 이번에는 아빠랑 스쿼트 하겠습니다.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. 반갑구만. 반가워요.
똥.
반갑구만. 내려가, 더 내려. 앉아, 앉아. 앉아야지. 쭉 내려가. 반갑구만.
똥.
반가워요.
똥. 똥 싸, 똥 싸.
똥, 똥 산다고?
어. <laughs> 똥 싸.
반갑. 아빠가 유튜브로 똥 그려줄게.
똥.
반갑구만. 반가워요. 이번에는 아빠의 운동. 자, 자 갑니다. 열 개 갑니다. 하나, 둘, 다 했습니다.
그 다음은
그 다음은 아빠 물구나무 서기 합니다.
물구나무?
음.